여러분, 지금 저희 집은 완전히 완전히 지옥입니다. 아무래도 할 게 많으니까 오늘은 형광등을 좀 시원하게 켜고, 저희 올여름에 여름 휴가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뒤늦게 가을방학을 <laughs> 가집니다. 그래서 밴쿠버로 갑니다. 밴쿠버 10년 만에 가요. 토론토는 그래도 2019년에 오랜만에 다녀왔었는데 그때 이제 뉴욕에서 남편피를 만나서 토론토로 올라가서 같이 놀다가 한국으로 왔던 것 같은데 밴쿠버는 10년 만에 다시 갑니다. 어디 왔어? 그래서 남편피가 밴쿠버로 올라올 거예요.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서 10년 만에 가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갔다 와봤으니까 너무 생소하고 이러지 않잖아요. 조금만 공부하면 다시 다 이제 새록새록 떠오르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경험의 힘이잖아요. 4년 만에 다시 캐나다에 놀러가게 됐고요. 동생이 조금 이따 퇴근하고 올 거고요. 저한테 이것저것 주의사항 전달받을 거고, 동생이 고양이들 엄청 잘 봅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제가 요 며칠 이런저런 일로 너무 바빴어서 지금 내일 오후에 출발하는데 아직 캐리어 하나도 안 쌌거든요. 평소에 저라면 이런 일이 없는데 정말 <laughs> 진짜 바빴어요. 일단 좀 전에 빨래가 다 끝나서 전부 건조기에다가 넣어놨고 그게 나와야지 옷을 제대로 쌀 수 있는데 좀 챙겨달라고 부탁한 리스트가 있어가지고 그거 먼저 확실히 챙기고 가려고요. 요거 저 LA에서 산 거거든요. 랄프로렌 RL 라인 비니 요거 하나 챙겨달라고 했고 요거를 안 갖고 갔었더라고요. 요거 뉴발란스 회색 1906 요거 갖다 달라고 해서 요거 챙겼고, 아니 그리고 떼수건을 갖고 와달라는 거야. 떼수건 챙겼습니다. 지금 밴쿠버가 서울보다 10도 낮아요. 최저온도도 10도 낮고 최고온도도 10도 낮아요. 저는 워낙에 추위를 많이 타서 지금 걱정이 앞서긴 하는데, 그래서 나 지금 거기 가면은 가죽 자켓 하나로 버틸 수 있을까? 물어봤더니 아마 안 될 거래요. 이 후드 위에 입던가 해야 될 거라고. 이거 제가 궁팡 갈 때 입었던 자켓인데 이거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이거는 Love is True라는 브랜드 제품이에요. 내 청자켓 어디 갔지? 아, 도가니 아파. 아, 여기 있네. Yes. 이 청자켓 적당히 오버사이즈인데 아주 톡톡하니 너무너무 잘 입고 있습니다. 요거 LA에 있을 때 아리찌아에서 샀어요. 추우면은 이런 따뜻하면서도 너무 아방하지 않은 기본 가디건 이런 거 필수예요, 진짜. 전 가디건에 약간 미쳐있어가지고. 이거 꼼데 회색 가디건. 셔츠는 추워서 입지도 못할 것 같아. 아, 어디야 옷 못 챙기냐. 아, 요게 있었지? 코스에서 바지 몇 벌 샀습니다. 그냥 daily로 입기 좋은 가벼운 슬랙스예요.
이런 재질 찰랑찰랑. 좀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고 싶어서 블랙은 없고 이렇게 약간 grayish한 아이보리색이랑 좀 진한 네이비 이것도 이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코듀로이인데 좀 촘촘한 코듀로이. 결이 잘 안 보일 정도로. 그리고 이거는 길이가 살짝 짧아요. 발목을 약간 보일락 말락? 그래서 요거랑 발레리나 슈즈랑 신으면 엄청 귀여울 것 같아가지고 요거랑 그래 발레리나 슈즈를 챙겨야지. 여기에 청바지 한 두어 개랑 조거 팬츠 하나, 그리고 이제 스탠리 파크에서 <laughs> 자전거 타야 되니까 레깅스 하나, 이 정도만 챙겨도 충분할 것 같아요. 치마는 안 입을 거예요. 반팔 회색 하나, 흰색 하나, 검정색 하나 챙기고 가디건 하나만 더 챙기자. 후드 하나 두툼한 거 챙기면 될 것 같아. 보자 보자. 지금 저번이랑 비슷해. 근데 이제 조금 신경 써야 되는 게 제습기. 이거 밥 없으면 이거 다 뒤집어 엎고 난리 나니까 수시로 밥 이거 떨어지지 않게 채워주면 되고, 요거랑 저기 위층에 계단 올라가는 길에 또 모네 약이 문제인데, 왜냐면 부족하거든.
네. 아,
근데 내가 도저히 도저히 병원에 갈 시간이 없어. 내일 시간이 되면 바짝 갔다 오려고. 사실 뭐 분리수거도 너 다 외우고 있지?
음,
날짜만 잘 지키면 되고, 오늘 쓰레기 나가는 거 내가 하니까 내일부터는 저거 분리수거 해주면 되고, 내가 빼놨어 밖으로.
네.
그리고 택배가 좀 올 거야.
음.
모네 침대 하나, 장난감도 좀 올 거고, 그리고 캔도 좀 시켜가지고 <laughs> 캔도 올 거야. 분리수거만 해주고 나머지는 큰 쇼핑백에 그냥 다 모아놔. 너가 막 하고 할 거 없어. 식후야. 그러니까 내가 설명해줄게 내일. 지금 여기 요거 옷 정리해야 되는데 우디가 여기 위에 올라가 있어서 <laughs> 좀 두고 좀 이따 정리하려고요. 좀 너저분해 보여도 이해해주세요. 오늘 하루 종일 너저분하지 않은 게 없으니까. 아니 이거 의도한 거 아니고 일로 오라고 유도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얘가 여기 있는 거예요. 오늘은 우디랑 같이 해볼게요. 광고 타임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한율 어린쑥이 왔습니다. 그 구독자 아가씨들이 은근히 저한테 언니 한율 언제 다시 해요? 이렇게 막 <laughs> 물어보는 거 아세요? 아니 이게 제가 판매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뭐 구성이랑 가격 엄청 좋은 행사할 때 이제 맞춰서 알려드릴 뿐이라서, 그리고 꼭 제가 광고하지 않아도 종종 기획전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럴 때마다 조금 쑥스럽기는 한데 솔직히 이번에도 구성이 좋긴 좋아요. 5월에 같이 진행했던 어린쑥 기획전 때 너무 빨리 품절이 되기도 했고 증정으로 나갔던 디퓨저가 굉장히 반응이 좋았었대요. 그래서 이번에도 한율에서 지난번급으로 정말 찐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많이 지원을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크림 쓰던 거 이제 다 떨어져 가고 새로 살 때 됐는데 저번 행사보다 뭔가 구성이나 가격이 약간 별로야. 그러면 기분이 좀 그렇잖아요. 뭔가 살짝 아쉽잖아요. 그래서 브랜드에서도 그걸 아니까 가격, 구성, 뭐 리필 같은 거라든가 증정품 이런 거 절대 아쉽지 않게 팍팍 해주시는 것 같아요. 혹시 아직 이 제품 안 써보신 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설명 같이 드리자면 이 한율 어린쑥 수분 진정 크림은 진정이 메인이에요. 진정. 피부 진정 효과, 그 중에서도 특히 붉은기 진정 효과가 너무 좋아요. 피부에 갑자기 열 오르거나 붉은기 올라오거나 할 때 정말 빠르게 가라앉혀주면서 순하게 보습까지 확실하게 잡아주는 거죠. 왜냐면 크림이니까. 단순히 트러블 피부만을 위한 진정 이런 게 아니라 일상 속에서 우리 모두가 좀 수시로 겪는 진정이 필요한 순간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운동을 다 했어? 하고 나서 얼굴이 막 터질 것 같을 때, 아니면 반신욕을 평소보다 좀 오래 해가지고 얼굴에 막 열이 끝까지 올라왔는데 안 떨어져. 그리고 머리 감고 드라이를 해야 되는데 드라이 한번 할 때마다 얼굴까지 막 뜨겁고 이럴 때, 그 외에도 잠을 잘 못 자서 피곤하다거나 하면은 이제 바로 얼굴에 울긋불긋하게 나타나잖아요. 또 그렇게 피부 컨디션이 한번 떨어지면은 조금만 자극받아도 이제 바로 홍조 확 올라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일상 속 모든 순간에 즉각적으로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이 크림이에요. 다들 되게 많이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진정 성분인 시카보다 진정 효과가 무려 4배나 강한 한율만의 진정 특효 성분인 쑥시카가 들어있기 때문에 얼굴에 난 불을 빠르게 꺼줌과 동시에 피부 열감을 확 떨어뜨리면서 홍조까지 싹 눌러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 지금 새벽 2시가 넘어가고 있는 시간인데 이거 하느라고 지금 피곤한데 잠도 못 자고 너무 지치는데, 이럴 때 이 제품을 듬뿍 발라주고 자면 다음날 티가 잘 안 난다는 거죠. 또 저는 비행기만 타면 피부가 맛이 가버리기 때문에 최소한 원래 컨디션으로만이라도 돌려놓기 위해서라도 이 친구랑 꼭 같이 가야 합니다. 왜냐면 이 어린쑥 크림의 좋은 점은 그냥 일시적으로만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느낌이 아니라 계속 쓰다 보면은 근본적으로 피부 자체를 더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라서요. 꾸준히 쓰는 것만으로도 확실히 피부에 힘이 생기는 느낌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바로 캐리어에 챙기진 않고 내일 아침까지도 써야 되기 때문에 내일 아침까지 쓰고 나서 캐리어에 챙길 거고요. 피부 민감하신 분들은 무조건이고, 부쩍 피부 컨디션이 떨어진 것 같다고 느끼신다면 진정 회복용으로 정말 좋을 거예요. 이번 올리브영 기획 세트는 이 한율 수분 진정 크림 본품에다가 동일 용량 튜브형 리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본품이랑 용량이 똑같아요. 1+1이죠. 그리고 증정품으로 요 한율 어린쑥 디퓨저 정가 32,000원짜리 본품에다가 올해 새로 한율 어린쑥 라인에 패드가 추가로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테스트해보시라고 1일 체험분 같이 넣어드립니다. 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5월달에 진행했던 기획전에서도 이 어린쑥 디퓨저가 증정으로 나갔거든요. 근데 이게 한정 수량이다 보니까 못 받아가신 분들이 또 되게 많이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율에서 다시 한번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어린쑥 라인 특유의 향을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거랑 같은 향이에요. 그래서 이 제품이 생각보다 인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품절도 되게 자주 되고. 근데 이번 기획전 때 한 분이라도 더 챙겨드리기 위해서 수량 최대한으로 많이 끌어다가 준비해두셨다고 하니까요. 저번에 디퓨저 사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이번에 꼭 증정으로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 구성에 26% 할인까지 추가로 들어가서 정가 38,000원인데 28,120원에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너무 늦기 전에 올리브영 온라인몰 한번 방문하셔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good morning. 출근 준비 중이고 사무실에 갖다 놓을 좀 길냥이들 챙겨줄 그때 산 요 츄르랑 그 사료 샘플들이랑 뭐 간식들 받은 것들 전부 챙겨가려고 지금 챙기고 있습니다. 사무실에서 쓸 거를 그렇게 많이 생각하지 못했어요. 간식도 이거 지금 영양제 츄르 하나만 샀지 스낵들, 막 treat들 이런 것도 저렴할 때 몇 개 좀 사왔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번에 전투력을 더 올려서 그때는. 네. 컬리 배송비 맞추려고 돌체구스토 캡슐을 하나 사봤거든요. 에스프레소로. 나 이제 돌아갈 수가 없게 됐어. 너무 편해. 아빠가 왜 왔지? 아빠가 왜 왔지? 무슨 일이야?
어?
말도 없이?
지금 저기 하고 아빠 차 사고 났잖아.
무슨 소리야? 웬 사고야?
몰랐어? 신호대기 하는데 뒤에서 받쳤어. 그래가지고
아빠가 한 건 아니지? 어머, 웬일이니?
오늘 차 이제 공장에 놔야 되거든.
카니발 아니면은
카니발. 알았어. 오는 날은 아빠가 저기 하나 좀
<laughs> 알겠어, 나 고맙지. 아빠가 뭐 갖다 주려고 왔었어요. 차 사고 났었다는데 왜 나한테 말 안 했지? 뒷차가 그냥 와서 박았다네. 뭐 바스락거리면 다 너 거야. 어? 이거 엄마 거잖아. 이거 너 먹을 거야? 바스락거리면 다 네 거야? 어디 뭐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 그럼 마지막 고등어 먹자. 아이고, 가위 위험해요.
요거. 우리 모네 오늘은 카루 도전해 볼게요. 이건 이렇게 묽은 스튜 형식이고 요거는 salmon and turkey 맛입니다. 이렇게 종이로 돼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다 먹은 거야. 잘했어. 이 정도면 싹싹이야. 이 정도면 싹싹이야. 저거 맛있었어? 카루? 카루 많이 먹을까 앞으로? 엄마 혼자 모네 병원 좀 갔다 올게. 약 타올게. 모네 병원 가고 있어요. 모네 약이 부족해서. 그러면은 그거 보고 제가 다녀와서도 그 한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해서 추석 연휴 지나고 좀 여유 좀 생겼을 때 다시 진료 받으러 그때 모네랑 같이 올게요. 10월 지나서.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해드릴게요, 그러면은.
네, 감사합니다.
네.
어디야? 이불은 또 왜 그렇게 해놨어? 엄마 갔다 올게. 이모랑 잘 있어. 아이 이뻐라. 아이 이뻐라. 엄마 다녀올게요. 시큰둥해. 마네야, 엄마 다녀올게요. 엄마 다녀올게요. 금방 올게요. 밥 잘 먹고 약 잘 먹고 있어요. 아이 이뻐라.